사순 제오 주간 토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의 천주교 대전교구 사무처 김대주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오 절에서 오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마리아에게 갔다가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본 유다인들 가운데에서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 그러나 그들 가운데 몇 사람은 바리사이들에게 가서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알렸다. 그리하여 수석 사제들과 바리사이들이 의회를 소집하고 이렇게 말하였다. 저 사람이 저렇게 많은 표징을 일으키고 있으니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소? 저자를 그대로 내버려 두면 모두 그를 믿을 것이고 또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의 이 거룩한 곳과 우리 민족을 짓밟고 말 것이요. 그들 가운데 한 사람으로서 그 해의 대사제인 카야파가 말하였다. 여러분은 아무것도 모르는군요. 온 민족이 멸망하는 것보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는 것이 여러분에게 더 낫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헤아리지 못하고 있소. 이 말은 카야파가 자기 생각으로 한 것이 아니라 그 해의 대사제로서 예언한 셈이다. 곧 예수님께서 민족을 위하여 돌아가시리라는 것과 이 민족만이 아니라 흩어져 있는 하느님의 자녀들을 하나로 모으시려고 돌아가시리라는 것이다. 이렇게 하여 그날 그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결의하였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더 이상 유다인들 가운데로 드러나게 다니지 않으시고 그곳을 떠나 광야에 가까운 고장의 에프라임이라는 고을에 가시어 제자들과 함께 그곳에 머무르셨다. 유다인들의 파스카 축제가 가까워지자 많은 사람이 자신을 정결하게 하려고 파스카 축제 전에 시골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다. 그들은 예수님을 찾다가 성전 안에 모여서서 서로 말하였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오? 그가 축제를 지내러 오지 않겠소?
사순 제오 주간 토요일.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는 것이 온 민족이 망하는 것보다 낫다. 오늘 복음에 나오는 대사제 카야파의 말입니다. 이 말은 처음엔 철저한 정치적 계산에서 비롯됐습니다. 예수님 한 분만 제거하면 나라 전체가 살아남을 수 있다는 판단이었죠. 하지만 요한복음은 이 말을 전혀 다르게 해석합니다. 예수님께서 그 민족만을 위할 뿐 아니라 흩어진 하느님의 자녀들을 하나로 모으시려는 것이었다고 말합니다. 카야파는 몰랐지만 그가 한 이 말은 하느님의 구원 계획을 드러내는 예언이 된 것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예수님의 죽음을 마치 정해진 운명처럼 받아들이곤 합니다. 십자가의 길은 어차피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것, 희생은 피할 수 없는 숙명이었다고 생각하기도 하죠. 하지만 복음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단순히 누군가에게 희생당하신 분이 아니십니다. 그분은 사랑 때문에 그 희생을 기꺼이 받아들이신 분이십니다. 요한복음 십 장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무도 내 목숨을 빼앗지 못한다. 내가 스스로 그것을 내어놓는 것이다. 이 말씀은 모든 걸 바꿉니다. 예수님의 수난은 어떤 운명이나 타인의 결정 때문이 아니라 하느님의 뜻에 순명하며 사랑으로 자신을 봉헌하신 길이었습니다. 그분의 죽음은 계산의 결과가 아니라 흩어진 이들을 하나 되게 하려는 사랑의 결정이자 희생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어느 날 갑자기 생긴 것이 아니라 오래전부터 하느님께서 준비하고 계셨던 약속의 일부였습니다. 오늘 일독서에서 들었듯 그 약속은 이미 에제키엘 예언자를 통해 주어진 말씀이기도 합니다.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에서 인도해 모으고 한 나라를 이루게 하며 두 민족으로 나뉘지 않게 하겠다. 당시 이스라엘은 바빌론에 의해 나라를 잃고 백성들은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성전은 파괴되었고 다윗 왕조는 끊겼고 백성들은 신앙도 희망도 무너진 상태였습니다. 그 절망 속에서 하느님께서는 에제키엘을 통해 당신 백성을 다시 모으고 회복시키시겠다고 약속하셨던 것이죠. 하느님께서 약속하신 이 회복은 단순히 땅으로 돌아오는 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눈에 보이는 국경을 넘어서 흩어진 마음을 다시 하나 되게 하는 일, 분열된 공동체를 새롭게 엮어내는 일, 하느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영적인 귀환이었습니다. 하느님 아버지로부터 시작하여 예수님 안에서 완성되고 교회 안에서 전해져 온 이 약속은 이제 우리에게로 향합니다. 그 어느 때보다 갈라지고 흩어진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가정 안에서, 교회 안에서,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서로의 마음이 멀어지고 서운함이 쌓이고 오해가 생기기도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그냥 포기하거나 돌아서기도 하죠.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우리 모두가 하느님 안에서 하나가 된 나라, 하느님의 나라를 이 세상에 세우십니다.
그 나라의 영광스러운 시민으로서 우리 모두 내가 붙잡고 있는 고집, 자존심을 조금씩 비워냅시다. 그제야 비로소 그분의 나라가 나의 삶에서도 시작될 수 있습니다. 그 시작을 우리 함께 살아가길 바랍니다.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의 천주교 대전교구 사무처 김대주 신부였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는 천주교 대전교구 천안 성정동 성당 이승민 신부의 강론이 방송됩니다.